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100% 당첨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 영상 오른쪽 상단을 확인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이스쿨 로망스의 모나리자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전주시내 인문계 각 학교에 대한 1편 영상들을 다 올렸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2편 올려드릴 거거든요. 여러분 원서 쓰실 기간 얼마 안 남으셨죠? 2편부터는 제가 1편 때 작업해 놓은 게 있어서 영상 휘몰아치듯이 올라갈 거거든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1편과 마찬가지로 영상을 빨리빨리 제작하기 위해서 각 학교 2편에 해당하는 영상들은 거의 화면이 비슷할 거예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벤트도 꼭 확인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의 즐거운 고등생활과 제 보람찬 유튜브 생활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인터뷰 시작해볼까요?
학교 규율은 좀 세요?
아, 저희가 학교 규율이 되게 그러니까 다른 학교 들어보면 그렇게 좀 약한 편이긴 해요.
아, 네.
좀, 근데 이게 제가 고3에 가까워져서 이게 편하다 느낀 거일 수도 있는데, 선생님들이 조금 융통성이 있으신 분들이어서 막 예를 들어서 사정 말씀드리면은, 아, 그러냐고 하면서 막 좀 이해해 주시는 편이세요, 거의.
응, 응, 예, 예, 예. 머리 같은 경우에는 염색이나 파마 이런 거는 허용이 되는 것 같아요?
파마 같은 경우는 막 완전 빠글빠글한 파마가 아니라 약간 자연스러운 그런 거는 딱 뭐라 안 하시는데, 근데 염색은 조금 뭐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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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학 끝나고 한 일주일간은 뭐라 안 하시는데, 화장은 진짜 완전 딱 봤을 때, 어, 뭐야 저게?
예,
막 이런 느낌만 아니면은 웬만하면 안 잡으시는 것 같은데, 특히 1학년 때만 그러시고, 2학년 때부터는 아예 안 잡으시는 걸로 알아요.
<laughs> 예, 예. 아, 네. <laughs> 등교 시간은 몇 시 정도 돼요?
등교 시간은 1, 2학년은 8시 20분인데,
예.
3학년은 이제 조금 수능 좀 급하게 다가오면 100일 정도부터 8시 10분까지 오라 그래요.
아, 그 스쿨버스는 그 다 잘 돼 있어요?
아, 저희가 스쿨버스가 다 잘 되어 있는데,
응, 예, 예.
저희 2학년 때부터 편도가 사라져서 그거가 좀 힘든 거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어, 예. 아,
네, 되게 편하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은 전 시내에 다 이 스쿨버스가 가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 사람 없는 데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객사나 뭐 북대.
예.
근데 그쪽은 없는 걸로 알아요.
예.
근데 애들이 만약에 이쪽에 산다 이러면은 그 스쿨버스 쪽에 문의해서 그 정류장을 넣어주시면 넣어주실 수 있는 걸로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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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럼 학교에서 냉난방은 빵빵하게 해주세요?
네, 저희 냉난방 중앙제어라고 말은 하는데 애들이 그냥 교무실 가서 자유롭게 킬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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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영은 기숙사는 있어요?
기숙사를 올해, 내년에 올해부터 시작해서 내년에 만든다고는 하던데 지금은 없어요, 아무튼.
예. 아. 예. 그러면 지금 당장은 없는데 이제 내년 신입생들부터는 생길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네네네.
근데 기숙사는 왜 만드신대요?
조금 더 집 먼 애들이 꽤 있었어요. 저희 학교에도 막 예를 들어서 구미에서 오는 애들이나 김제에서 오는 애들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 걔네들은 집이 너무 멀다고 좀 많이 그것도 있었고 경기가 꽤 오랫동안 기숙사가 없다 보니까 좀 힘들었나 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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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만든다고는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예. 아, 네. 학교에 동아리는 진로에 맞게 선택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잘 돼 있어요?
근데 동아리는 진짜 저희 학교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예.
제가 그 옷 만드는 거에 빠졌어서 그 제가 옷 만드는 동아리에 들어갔었어요.
아, 예. 예. 예.
근데 제 옷 만드는 동아리의 담당 선생님이 진짜 생기부를 완전 잘 써주시거든요.
예.
근데 웬만한 동아리들이 다 그렇게 해서 선발 동아리하고 비선발 동아리를 나뉘는데 그 선발 동아리 이제 면접 보고 이제 들어가는 곳인데 선발 동아리에 웬만한 선생님들이 진짜 다 잘 써주세요.
어, 네. 예. 예. 아, 네. 예.
그래서 선발 동아리만 들으면 이제 동아리 좋고 그리고 선발 동아리에 자기 그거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진로가.
예.
그런 애들은 애들끼리 이제 선생님 한 분하고 애들이랑 이렇게 연합, 이렇게 모여서 자신의 자율 동아리를 만들 수 있는데 그 자율 동아리도 또 그 선생님이 되게 잘 써주셔서 네, 되게 동아리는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학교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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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그러면 지금 3학년 지나면서 입시를 쭉 치러 보셨잖아요.
네네네.
네, 진짜 그런 동아리 뭐 이런 거에 도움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과학 동아리였는데 거기서 되게 입상이나 그런 걸 많이 해서 그걸로 대학 잘 간 걸로 알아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네네.
아. <laughs> 그러면은 이제 우리 학교 시험은 어떤 점이 특이하다, 뭐 그런 거 있어요? 뭐가 되게 어렵다. 아니면은 뭐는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이런 거요.
저희 학교 선생님들마다 그게 달라서 막 말을 못 하는데, 그, 예를 들어서 저희 가르쳤던 국어 선생님이 되게 시험 문제 어렵기로 저희 학년에 진짜 파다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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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소문이.
아, 예, 예,
그래서 그 선생님 같은 경우에 되게 깐깐하시고, 가르치는 거 진짜 잘하시는데, 진짜 깐깐하신 시험 문제를 너무 어렵게 내시니까, 막 이제 애들 어느 날 이제 다 틀리게 하고 싶다 싶으면은 <laughs> 10점짜리 문제를 만들어요.
예, 예, 예. 예.
막 예를 들어 시험표를 갖고 와서 그거 분석을 해서 뭔가를 찾는 건데 그게 진짜 막 그 상위권 1, 2% 애들이 막 겨우 맞추고 그런 문제라서 좀 그쌤 수업 들을 때는 진짜 모든 걸 다 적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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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예. 예. 예.
이거는 좀 다른 선생님들 마찬가지인데 선생님 수업들 그냥 다 적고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확실히.
아. 다 막 받아 적으라고요?
네, 저는 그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예.